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영어생활 신은미입니다. 자, 아이들 책 즐겁게 잘 읽고 있나요? 아이들 책 어떻게 읽어? 이렇게 질문 드리면 아마 잘 읽고 있는데도 좀 이렇게 겸연쩍어서 그러실 수도 있는데 잘 못 읽어요. 아이가 책을 안 읽고 있어요. 이런 얘기 훨씬 더 많이 하시거든요. 자, 그들 안 읽는 경우에도 다양한 고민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고민이 이건 것 같아요. 아이가 자기 레벨보다 낮은 책, 쉬운 책만 읽으려고 해요. 이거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높은 책을 읽힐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 하시거든요. 자, 일단 아이가 자기 레벨보다 좀 낮은 책을 읽으려고 한다면 이유가 뭔지를 알아보셔야 돼요. 이유가 두 가지 정도 있을 거거든요. 하나는 낮은 책이 만만하고 재밌어서 읽는 친구가 있고요. 또 다른 한 가지는 자기 레벨을 읽으려고 하니 어렵고 안 읽고 싶어서 책은 읽긴 읽어야 되는데 나는 그 책을 읽는 시간만 확보하고 싶어서 귀찮은 건 싫으니 그냥 편한 것만 읽을 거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두 가지 케이스가 똑같이 낮은 책을 읽어도 결과가 완전 달라져요. 첫 번째 케이스, 자기가 낮은 책의 레벨이 흥미가 있고 재미가 있어서 읽는 경우는 완전 좋습니다. 괜찮아요. 걱정하실 게 하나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그 리딩 레벨이 아무리 정확하다고 해도 그 하나의 책을 들여다보면 정말 낮은 레벨의 이야기만 나오진 않아요. 예를 들자면 뭐 0.5에서 1.5 사이에 모 윌리엄스의 책, 주로 우리가 뭐 Pigeon 시리즈라든가 Elephant and Pig 시리즈로 많이 알고 있죠. 이 모 윌리엄스의 책을 보면 책이 전부 다 노란색이에요. 그 노란색 저희는 이제 AR로 0점대 책을 노란색으로 붙이거든요. 굉장히 낮은 레벨이에요. 그런데 책을 열어보잖아요. 그럼 책을 열어보면 여기에 윤리적인 내용도 들어가고 문법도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가요. 제가 심지어 현재 완료 수동태가 들어간 것도 봤어요. 미래도 들어가겠죠. 이런 문법적인 다양한 것들이 나오지만 레벨을 정리를 할 때는 단순하게 정말 쉬운 것뿐만 아니라 어휘 레벨 되게 많이 보거든요. 어휘가 좀 간단하게 들어가 있으면 다양한 문법이 들어가 있어도 그걸 가지고 크게 책의 수준을 뭐 낮추거나 높이진 않아요. 그래서 아이가 내용이 재미가 있어서 보는 친구들은 정말 다양한 경험을 그 짧은 책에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자기 머릿속에 들어올 거예요. 그럼 실력이 쌓이겠죠. 그런데 이미 공부를 많이 했었고 난 좀 영어는 안 하고 싶어. 그런데 엄마가 자꾸 가서 책을 읽으래. 이랬을 경우에 시간 때우기 용으로 낮은 레벨의 책을 읽는 친구들은 이때는 조금 인위적으로 자극을 해서 높여주시거나 아니면 좀 균형을 맞춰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시키는 것, 특히 학습을 많이 시키면서 책까지 읽으라고 하는 것, 이런 거는 아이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부담일 수 있어요. 만약에 아이가 책을 많이 보고 있는데 영어를 또 시키고 싶으시면 그 경우는 학습을 많이 하는 친구들은 영어를 차라리 영상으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영상은 레벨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 레벨 중에서도 아이가 만약에 듣기가 좀 잘 된다고 한다면 책도 복잡한 걸 읽고 영상도 좀 복잡한 걸 볼 수 있어. 그러면 영화 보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영화 중에서 본인이 좋아하는 영화 있으면 그 영화 계속 보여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약간 재료를 다양화시켜 주시는 것이 책만 가지고 계속 들어가면서 학원에 가서도 어려운 책 읽어야 돼. 그리고 좀 쉬려고 하는데 여기서도 문학작품 읽으래. 여러분, 문학작품 어려워요. 그렇게 만만하지 않거든요. 막 엄마가 동기가 없는 아이한테 동기를 그런 식으로 넣어주려고 하면 시간만 버릴 수 있어요. 차라리 재료를 다양하게 해서 여기서 책을 많이 들어갔어. 그러면 이쪽에서는 영상 조금 풀어놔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인풋이 계속 되게. 아이들은요, 신기하게 소리가 귀에 쏙쏙 들어가요. 그래서 그 소리가 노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아이한테 어휘로도 들어가고요. 문법으로도 들어가고요. 맥락으로도 들어가고요. 해석으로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재료를 다변화시켜주세요. 마지막으로 만약에 이 친구가 자기 레벨의 책을 계속 읽고 있는데 거기서 안 올라가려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뭐 하나 거셔야 돼요. 자, 요번에 요 시리즈 한번 읽어볼까? 이 시리즈 완성하면 엄마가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케이크 사줄게. 저는 케이크까지도 가지 않고요. 저는 아이스크림 콘 사줄게. <laughs> 이렇게 해도 아이들은 사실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템이 있어요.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정말 갖고 싶은 아이템이 있거든요. 그걸 잘 살피셨다가 그 자기가 좋아하는 그 아이템을 하나를 걸고 책을 다 읽자. 그래서 시리즈물 하나 딱 괜찮은 거 고르셔서 그 아이 레벨보다 살짝 높은 시리즈 고르셔서 그 책 다 읽으면 엄마가 뭐 해줄게. 그러면 그 책 쫙 읽으면 그 다음에 실력이 또 이렇게 한층 위로 올라가고 그래요. 한 시리즈 다 읽었는데 안 올라가네요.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 시리즈 조금 더 걸어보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안 올라가는 친구는 아무도 없어요. 단지 엄마의 조바심 때문에 안 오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기다리셔야 돼요. 기다리시면 아이가 그 단계를 극복하고 그리고 더 높은 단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명하게 지혜롭게 아이들과 영어 생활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